나는 대한민국의 흔한 알바생. 나에겐 고민이 있다. 월급날이 가까워지면 항상 돈이 부족하다. 아, 돈을 어떻게 모으지? 뭐야? 봉투 소비법? 짠테크의 대표 방법으로 매일 봉투 하나의 예산으로만 생활할 수 있다. 바로 이거다. 물론 내가 실천할지는 모르겠지만 갑자기 생기는 경조사는 친구 생일, 부모님 생신, 우리 뽀삐 생일. 어쨌거나 오늘부터 짠테크 시작이다. 첫 번째, 생일 때 받은 기프티콘을 팔아보자.
진짜 고마워.
내가 제일 좋아하는 맛있는 치킨, 건강까지 생각한 비타민, 별다방 커피까지 벌써 오만 칠천 원을 벌었다. 두 번째는 돈 버는 키보드. 돈 버는 키보드라니. 앱테크가 정말 다양해졌다. 키보드를 설치하고 키보드에 뜨는 포인트를 터치하면 하루에 십 포인트는 기본으로 적립. 어? 설문조사로도 돈을 벌 수가 있잖아. 세 번째는 설문조사다. 시간이... 시간이 안 간다. 잊지도 않은 시계 초침 소리, 내 심장박동 소리, 침이 목구멍으로 넘어가는 소리, 여름철 매미들의 구애 소리, 개소리, 말소리. 잠깐, 말소리? 휴, 깜빡 졸 뻔했네. 오, 설문조사는 생각보다 많이 주네. 안 되겠다. 좀 움직여야지. 네 번째는 만보기. 가만, 만보기 두 개를 동시에 설치하면 받는 돈도 두 배 아니야? 나 혹시 천재가 아닐까? 일단 앱테크 만보기 어플 두 개 깔아주고 외출 준비. 하나, 둘, 셋, 출발. 구천구백구십팔, 구천구백구십구, 만! 운동도 하면서 이렇게 돈을 벌 수 있다니. 만보기도 성공이다. 다섯 번째는 영수증 리뷰. 그동안 모아놨던 영수증 찾아봐야겠다. 영수증으로도 돈을 벌 수 있다니. 버릴 게 하나도 없네. 대망의 마지막 방법은? 어? 뭐야? 방치만 해도 적립이 된다고? 아, 나 이걸 처음으로 했어야 됐네. 그래, 앞으로도 이렇게 사는 거야. 아, 얼마나 벌었으려나? <laughs> 생각보다 꽤 짭짤하네. 짠테크. 참 쉽죠?